자, 7월 7일 금요일 항셍 매매 전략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밤에 미국 증시가 좀 많이 하락을 해서 야간 선물이 25377로 마감이 됐습니다. 여기 분봉 같이 보시겠는데요. 25377까지 내려와서 마감이 되긴 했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때 이후로 미국 증시가 더 내려갔어요. 그래서 어제 오늘 추세는 일단 볼린저 밴드 하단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볼린저 밴드 하단입니다. 일봉상 여기 315예요. 오늘 계산으로 315가 오늘 밴드 하단인데요. 오늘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시세 방향이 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시작을 요거보다 약간 아래에서 출발할 것으로 보여요. 한 300 부근. 표시가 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렇게까지 한번 확대해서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요. 오늘 25295가 바로 아래에 있잖아요. 요게 돌파 시도하는데요. 초강력 하락장 시작점입니다. 295. 적어도 315 이상으로 올라와야 상승은 가능한 상태고요. 요거보다 내려서 295 깨지면 하락입니다. 근데 오늘 시작이 요 부근에서 시작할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시작이 요행이도 요 위에서 시작하면 깨질 때 매도하면 되겠는데, 매수 준비하고 계세요. 국내 선물 매수 준비. 넘어가서 올라가는 흐름 보이면 매수 한번 해볼게요. 첫째 별 아직 넘지 않았기 때문에 안 하고 있습니다. 자, 도달은 했는데 조금 힘이 없네요. 위에 204, 위에 302 5일선입니다. 305일선. 여기서 밀릴 수도 있고 넘어가면 매수 한번 해보기. 매수 준비는 하고 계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기준점이 295 기준으로 위로 342, 요거 바로 넘으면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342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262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 가지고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침에. 오늘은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의 시세 방향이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네, 오늘 아침 전략 다시 한번 안내드리면 볼린저 밴드 하단 바로 아래 여기가 초강력 하락장, 한방향 하락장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25, 295 요 기준으로 해서 요거 넘어서 3, 4, 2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2, 6, 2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이고요. 각 가격은 그때 가서 시가와 이론적 중심가격 동그라미 값은 개장할 때 제가 개장 1분 전에 시가 나오고 정보 데이터가 좀 들어오면서 그때 확인해서 다시 알려드리고요. 시가와 동그라미 값 확정되면 조금 더 수정해서 전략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전략은 오늘 밴드 315, 21, 25, 325, 315 중심으로 시세 방향이 어느 쪽으로 진행이 되는가 요거 판단해 보기, 그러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